요즘 에어컨 시장에서 역대급 미쳐버린 할인을 하고 있는 삼성전자 2in1 인버터 Q9000 에어컨의 할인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에이, 삼성 2in1 에어컨이 할인을 한다고? 뭐 별 볼일 있겠어? 라고 의심하는 순간 여러분은 땅을 치고 후회를 하실 겁니다. 지금 무려 58% 세일을 하고 있거든요. 삼성 에어컨이 좋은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 스펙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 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부터 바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가는 185만원입니다. 하지만 지금 쿠팡 즉시 할인을 106만 8,090원 받으실 수 있습니다. 185만원의 삼성 2in1 에어컨을 78만 1,910원에 구매하실 수 있는 절호의 찬스. 남들 모르게 107만원이나 할인을 받을 수 있다니 이거 완전 하나는 공짜인 거나 다름없는 거 아닙니까? 블랙 프라이데이보다 세일폭이 더 큰 역대급 기회를 절대 놓치면 안 되겠죠? 세일 이벤트는 판매 상황에 따라 빠르게 종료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게다가 영상을 보시는 지금 이 순간에도 하나씩 팔려나가고 있습니다. 망설이는 순간에 품절이 될 수도 있으니 먼저 영상 아래 댓글의 링크를 통해 재고 확인부터 해보시길 바랍니다. 에어컨을 살 때 고민되는 게 많으시죠? 후회 없는 선택을 하고 싶으시다면 반드시 확인해야 할 몇 가지 기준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냉방 면적과 용량입니다. 적절한 용량을 선택하지 않으면 원하는 성능을 얻기 어렵고 전기요금 부담이 커질 수 있습니다. 보통 3평당 1에서 1.5평형 용량을 추천하는데요. 집에 천장이 높거나 큰 창이 많으면 냉방 손실이 커져 용량을 더 고려해야 하는 점도 참고해주세요. 두 번째, 에너지 효율. 에어컨을 장시간 사용할 경우 전기요금이 부담될 수 있기 때문에 전력 효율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소비 전력을 자동으로 조절하여 전력 낭비를 최소화할 수 있는지, 에너지 소비 효율의 높은 등급으로 장시간 사용해도 전기료 부담을 줄일 수 있는지를 확인해야 합니다. 요즘 대부분 다 잘 나오기는 하지만 그래도 꼭 확인해주세요. 세 번째, 위생관리의 편리성. 요즘은 자나깨나 위생이 매우 중요한 시대입니다. 특히나 밀폐된 공간에서 사용하는 에어컨은 더욱 위생에 신경 써야 하기 때문에 필터 교체나 위생관리에 대한 편리성도 꼭 알아보셔야 합니다. 그럼 오늘 소개해드릴 삼성 인버터 Q9000 에어컨은 어떤 제품인지 한번 알아보시죠. 첫 번째, 17평형 스탠드 6평형 벽걸이 2in1 구성으로 거실과 작은 방까지 시원하게 냉방할 수 있습니다. 보통 거실 스탠드 에어컨 하나만 있으면 방까지 시원하게 하려면 문을 열어둬야 하고 냉방이 고르지 않아서 답답하죠. 반대로 방에 벽걸이 에어컨만 있으면 거실은 덥고 공간마다 따로 조절해야 해서 불편하고요. 하지만 삼성 Q9000은 2in1 구성이라 이런 고민이 전혀 필요 없습니다. 거실과 방, 냉방 사각지대 없이 구석구석 시원하게 사용해보세요. 두 번째, 에너지 절감. 삼성은 인버터 기술 적용하여 소비 전력을 자동으로 조절하여 전력 낭비를 최소화하고 상황에 따라 두 개의 회오리 바람문을 원하는 대로 조절하여 한 개만 운전하는 경우 소비 전력이 최대 60%까지 절약됩니다. 스마트싱 절전 모드가 있어 사용 전력량을 모니터링하고 에너지 절감 모드로 에너지를 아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세 번째, 위생적인 이지케어. 냉방 중 온도차에 의해 발생된 수분을 잘 건조하지 않으면 열교환기에 문제가 발생하여 쉽게 고장이 나거나 냄새가 날 수 있는데요. 삼성 인버터 Q9000은 냉방 종료 후 자동으로 자동 청소 건조 기능이 있어 습도 sensing을 통해 최대 35분간 열 교환기를 건조하여 매일 깨끗하게 관리가 가능합니다. 또한 열 교환기를 동결 후 세척하는 워시 클린 기술을 통해 전문가의 도움 없이 리모컨 하나로도 열교환기에 숨어있는 오염까지 위생적으로 관리 가능합니다. 거기다가 필터는 분리 후 흐르는 물에 세척만 하면 되기 때문에 유지비 걱정 없이 깨끗하게 필터 관리도 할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많은 장점들이 있지만 다 말하자면 끝이 없기에 여기까지. 삼성전자 인버터 Q9000 에어컨은 단순한 냉방기기가 아니라 당신의 공간을 최적화하는 스마트 냉방 시스템입니다. 이 정도면 더 이상 고민할 필요가 없겠죠? 게다가 지금 역대급 할인 찬스까지, 이건 망설일 필요가 없죠. 지금 바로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 할인 상황을 확인해보세요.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놓치지 마시고요. 할인폭이 변동되었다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양한 상품의 최저가 소식이 궁금하시다면 구독도 잊지 말아주세요. 구독하신 분들을 위해 스마트한 쇼핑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